짜잔. Good morning.
완전 신난다. <laughs>
아,
괜찮아, 하와이니까. <laughs>
귀여워.
여기 바나나 처음에 좀 찾기가 어려웠어요.
Can I have the Amazon in the bowl?
Yeah. Amazon bowl. Anything else for you guys?
That's it.
That's it? Awesome. 1361.
Thank you.
Be ready at the next window.
Okay, thank you.
Thank you.
바나나, 딸기랑
네? 진짜 맛있다.
그치? 예쁘게 나오네.
아, 진짜?
어, 하와이안 같아.
피부도 딱이지?
<laughs>
<laughs>
뭐가요?
응. 이거 이제 오빠가 다 먹어도 돼?
응. 안 돼. <laughs> 은해버렸잖아.
<laughs>
응.
너무 맛있다.
맛있지?
근데 뿌니야, 여기 안에 있던 바나나 어디 갔니?
아, 다 먹었어. <laughs> 아니요.
리코야, 너무 고마워 진짜. 너무 좋다. vacation 진짜 재밌게 놀자.
맞아.
돌아가서. 진짜 너무 좋은데? <laughs> 아, 바보처럼 웃고 있다. 근데 웃을 수밖에 없어.
후리후리 치킨 먹으러 갑니다.
수영도 하러 갑니다.
그렇답니다.
아. 뿌니야, 여기 어디야? 여기 레이스 키아웨 broiled chicken.
야? 사람들이 <laughs> 뜯어먹는 거 보면서 기다리는 거.
따라가.
뿌니 채널 속에 오빠의 맛집 탐방 세 번째 이야기. 진짜로 통통해. 맞지? 그리고 마늘이 되게 굵게 박혀있어. 향이 되게 진합니다. 자, 이것을 먹고 있는 우리 뿌니의 평가는 10점 만점에?
10 out of 10 would recommend.
그렇답니다. <laughs> 저도 10점 줄게요. 아, 아닙니다. 10점. 자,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오빠의 하와이 맛집 탐방 투어. 뿌니야, 우리가 지금 가는 맛집은 어디야?
마츠모토 쉐이브 아이스.
그게 뭐야? Shave ice가?
かき氷.
카키고리가 뭐야? 빙수가.
<laughs> 아, 선생님 정답이었어요?
<laughs>
There's no question or no doubt that I'm missing you. You left quite a depression on my heart, it's true. No.
좋은 날 위하여.
위하여. 자,
<laughs> 와, 하와이 로컬 맥주래요. 맛있겠다. 여러분 드세요. 드세요. 아. <laughs> 내 스타일이다.
너무 시원하지?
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지.
너무 맛있.
가는 거요.
아, 오늘은 드디어 하와이 두 번째 날.
슈!
슈!
슈! 이제!
<laughs>
슈! 슈!
슈!
슈!
아, 자, 우리 이제 나가보자.
안녕.
응?
피까지 잘 어울려.
핑크 드링크보다는 역시 커피가 잘 어울리지.
안 돼! 응.
따따따따 따따따.
それインディ・ジョーンズじゃない。
이거 아, 맞지? 오빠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laughs> 뿌니 못 찍고 있어.
오빠.
오빠는 뿌니 찍고 있는데?
야.
좀 맛있겠다.
이거 마카다미아 넛, egg Benedict.
뿌니 한 입 먹어봐봐.
나와. 응! 나한테 준다며. 어? <laughs> 먹어봐봐 하면서 자기가 먹는 게 어디.
와, 너무 맛있다 이거.
그래 그래.
익었네요.
<laughs> 잘 익었어. 잘 익었어요.
반숙인 줄 알았는데.
<laughs> 何かい。
나니카의 뜻이 뭐야? 하고
なんか食べてたんだ。ごめんね。ぽい。 따라오시게.
따라가고 있어요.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응.
너무 귀엽지 마. 자, 가까이서 봐요. 유니콘 괴롭히지 마. 거기 어디가? 자, 여기 와. 오빠, 하트는 어디 갔어? 잘했어.
브로콜리 많아요. 니코, 니코, 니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포키. 여기 오면 꼭 드셔보세요. 진짜 신선한 이렇게. 젤리바이. 오!
아, 몸에 피가 돈다. 진짜. 아, 맛있.
샤워하고 나왔어요.
머리가 생머리다.
아니, 나는 입이요. 오빠.
뿌니에게 단 것이 없어지면 고지라가 됩니다.
<laughs> 에이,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찍고 싶. 맞아, 향기 나. 나 이것도 하나. 자, 둘째 날 위하여.
둘째 날 위하여 오늘 너무 행복했어.
네, 고마워, 오빠. 나도 행복했어. 저는 항상 이렇게 젓가락을 이 방향으로 하는데 <laughs> 오빠를 보니까 <laughs> 한국식이 <laughs> 이거 한국식이었군요.
왜? 여기다가 이제 숟가락 옆에 있으면 이제 되는 거지.
<laughs> 이렇게 차이가 보인답니다. <laughs> 예쁘다. 저는 소문이 시켰어요. 거의 다 완. 바닐라. 안녕. 더워요. 오빠가 예쁘게 잘라줬어. 사주세요.
사줄게, 사줄게.
<laughs>
사줄 수밖에 없네.
아이, 귀여워. 이렇게. 아무아나.
<laughs>
<laughs> Which is from Japan.
1,690. This is actually the Japan price.
Because of the tax?
This is actually the world minimum prices.
Oh.
So this is before tax.
<laughs> 어? <laughs> 고마워요. 완식.
완식. 잘 먹었습니다.
날씨 저기 보이는 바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더 폭신할 줄 알았어.
어?
<laughs> 오늘이 참 잘 안 되는 날이야. 오늘도 맥주.
오빠는 간장.
그래. <laughs> 맛있겠네.
<laughs>
가게가 조금 추워요. 헐, 헐.
헐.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안녕.
잘 잤어, 우리 뿌?
네?
오늘은 이제 지금 스타벅스 먼저 가자.
<laughs> 응.
오빠가 지금 맛있는, 오늘은 우리 아마도 서핑보드를 탈 것 같습니다.
그러자.
<laughs> 오늘은 꼭 가고.
오늘은 꼭.
근데 일단 배부터 채우자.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래. 이때키마스. 안녕.
안녕, 뿌 같이 가자.
네.
<laughs>
오늘 아침 필즈. <laughs> 어때? 아, 이쁘다.
와, 너무 고소하고 너무 부드럽다. 입에서 좀 녹았어. 오빠 뭐 먹었나?
응. <laughs> 다 먹었다. 내가 먼저 다 먹었다.
오빠는 이 가짜 모히또 하나 시켜야겠다.
가짜 모히또?
가짜 모히또.
그게 뭐야?
야, 너 오빠도 궁금하다. <laughs> 비 오는 날 위하여 모히또.
위하여. 여러분 드세요. <laughs> 맛있어요? <laughs> 응?
어?
꽃게 스프. <laughs>
<laughs> Blue crab이라고 해줘.
네.
<laughs>
이거는 스테이크 피자. <laughs>
당황스럽다. <laughs>
미소 사몬. 근데 비주얼이
<laughs>
좋을까?
抹茶オレオも美味しそう。
美味しかった。美味しかったよ。
バスだってアラモアナセンターって書いてあって、えと思って、えってカタカタで書いてあって、えって思って、アラモアナセンターワイキキトロリーとか、えって思って。
何その顔もう一回やって。하와이의 야경. 綺麗。 갑니다. 챙기고 갑니다. 그것도 챙기고 오빠 에이언백 <laughs> 챙기고 안녕.
갑시다. <laughs>
진짜 귀엽게 생겼어.
안녕. 어?
<laughs> 오빠가 안 들어간다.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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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있는. 응?
문이 스콘 챙겼네. <laughs> 비상.
우와. Cute. Could you recommend one?
You know what? I live out here, so it's where the go to Honolulu.
Mm-hmm.
But the restaurant I used to like closed. I did.
Mm-hmm.
But then
He got scared?
I like they were.
Thank you, Prima. Good girl. 그치?
허벅지. 아, 힘들지? 땀나지?
진짜 재밌었어.
오늘 너무 사람도 너무 좋았고.
줄이 너무 길어.
욕심. 욕심 플레이트. 이것도
뭔가 많이
좀 심플해.
안 먹는 척했네. <laughs> 지금 이것저것 그냥 갖고 온다고.
いただきます。 와, 어떡해? 대박. 와.
이 사람 알아.
リコです。あ、すごいご存知ね。もうみんな帰っちゃった。
みんな帰っちゃった。
みんな帰っちゃった。
ママママ。
사랑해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이거 뒤에 오빠 거, 이거 내 거.
이것도 오빠 거.
이것도 오빠 거? 안녕. 그래.
안녕.
안녕.
잘 있다 갑니다.
데리러. 아기가 됐어. 오케이.
보니까 이렇게 하지 말래.